자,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왜인가? 성령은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성품이며 동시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사랑하라 하셨고 거룩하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해, 사랑하려고 노력해 보셨는지요? 거룩해지려고 노력해 보셨는지요? 쉽게 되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사랑하고 거룩해지려는 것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예, 사랑하는 것도 거룩하는 것도 내 안에서 나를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진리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겁니다. 진리가 어떻게 우리를 거룩하게 할까요? 진리는 우리를 씻겨 주십니다. 그러니까 회개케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회개함으로 정결해져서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또 진리는 우리를 회복시켜 줍니다. 망가진 것을 고쳐주고 회복시켜주는 것, 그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그러므로 거룩은 무엇인가? 회복하고 회개하는 것, 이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어떻게 해요? 성령께서. 성령께서 우리를 회개케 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성령이 거룩한 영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거룩해질 수 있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 배경이 비슷한 세 선지자가 있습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방 민족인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한 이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주 오랫동안 포로로 끌려가서 고생한 쓰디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역사를 기록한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서입니다. 이사야서는 포로로 끌려갈 것을 예언한 책이고요. 예레미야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할 때 그 생생한 이야기를 담은 것이고, 에스겔은 포로 잡힌 것에서 회복될 것을 예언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그 중에 우리가 성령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으니 에스겔서이겠죠. 성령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였는데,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사 절부터 보니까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회복의 이야기를, 포로에서 회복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회복될 것인가? 좀 더 상세한 이야기가 그 다음 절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맑은 물을, 성령을 표현합니다. 너희에게 뿌려서 성령이 샤워처럼 우리에게 뿌려졌을 때 우리가 정결하게 됩니다. 모든 더러운 것에서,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회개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어지는 절에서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합니다. 물이 아니라 영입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게 될 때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회복하고 회개하였던 그 역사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의 방법입니다. 거룩하게 하는 방법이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그것이 회개와 회복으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룩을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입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을 통달하느니라. 성령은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영인데 어떻게 거룩하게 되는가? 하나님의 깊은 것을 깨닫는다. 하나님을 깨닫게 되면 우리는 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깨닫게 될 때 비로소 우리의 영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서 났겠습니까? 나는 믿음이 있습니다. 아, 저분은 믿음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그 믿음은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진리입니다. 그 진리는 어떤 일을 하십니까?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즉 성령의 역사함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는가, 그리고 내 안에 어떻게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는가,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믿음이 주어지는 것이고 믿음이 자라나는 것이고 믿음이 깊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삼 장 일 절을 봅니다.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성령, 신령한 자들과 육계에 속한 사람 두 사람이 대조되는 것 같은데 사실 이 말씀은 그 말씀이 아닙니다.
육신에 속한 사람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근데 육신에 속한 사람이 그냥 육에 속한 사람이냐, 그럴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신령한 사람, 즉 하나님의 영에 속한 사람인데 하나님의 영에 속해 있으면서도 아직도 육에 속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신령한 사람인데 육적인 삶을 산다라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에 이러한 성도들이 많았습니다. 구원은 받았지만 교회 밖 삶이 더 편하고 익숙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아주 멋지게 표현했습니다. 이런 육에 속한 사람, 구원은 알고 그리고 하나님은 믿는데 아직까지 교회 밖 육에 속한 사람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즉 내가 아직 자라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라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부모의 근심 속에 있습니다. 부모를 꽁꽁 묶어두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가 자라지 못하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못하게 되면 성령의 근심 가운데 있게 됩니다. 성령이 아파하십니다. 우리가 이미 나누었던 말씀처럼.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못하는 것을 육적인 사람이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육적인 삶을 산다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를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고 우리를 영적인 사람으로 만들어 가는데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단절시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계속해서 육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구원을 알고요, 교회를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마 이런 결단을 했을 겁니다. 저희 믿는 삶 살게요. 열심히 믿을게요. 아마 새벽 기도도 했을 겁니다. 선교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육에 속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에 속한 삶이란 성령에 대해서 민감하지 못하고 무딘 것입니다. 내 안에 거룩한 성령님이 계셔서 나를 회개케 하고 회복케 하려는데 거기에 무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육신에 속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성령에 속한 사람인가, 육신에 속한 사람인가? 그것을 알려면 물론 성령에 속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그걸 아는 방법도 중요한 것 같은데 오늘은 그 반대로 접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해 하는 역사를 배우기 전에 육에 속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게 되면 내가 어디에 속했는가를 알게 되고, 그래서 반대로 성령에 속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육에 속한 사람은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람이 없습니다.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자람이 없다. 내 안에 일어나는 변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신령한 일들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매번 실패하게 됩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봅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인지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자라지 못하면 안타깝습니다. 자, 지금 우리 자녀들 방학이죠. 방학 끝나고 학교에 가면 엄마들이 꼭 이런 얘기합니다. 방학 전에 내 아이보다 키가 작았는데 방학 끝나고 더 커져버렸다라는 겁니다. 내 아이가 자라지 못하는 것에 있어서 부모는 안타깝습니다. 예, 믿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커져야 하는데, 지금쯤은 이렇게 믿음이 강해져야 하는데 자꾸만 흔들립니다. 성령에 대해서 무딥니다. 그만큼 우리가 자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근심하고 아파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라지 못한 것, 아직 내가 육적인 것에 속해 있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 이것도 보여집니다. 죄와 실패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노력 안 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는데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가운데 본성, 본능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믿음의 성장은 어려운 일을 경험하면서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믿음이 성장합니다. 목회를 하면서 종종 만나는 일인데요. 예수 믿고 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어떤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근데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 가까이 하려는 노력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생겼다는 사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지만 어려움이 생겼던 일 속에서 그저 절망으로 원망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그 어려움 속에서 신앙을 확고히 하려고 하는 믿음이 보여집니다. 그럴 때 그 믿음이 더 깊어지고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신앙이 성숙하고 괜찮은 것 같은데 나의 어떤 자존심이나 상처 이런 것들에 반응해버리면 내 영역을 건드리는 일이 일어났을 때 그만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성도들도 꽤 많습니다.
평소에는 거룩의 아이콘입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어떤 문제에 반응해 버리면 믿음이 성장하는 것 같다가도 그만 쇠퇴해져 버리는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육체의 본성이기에 누구에게나 이런 육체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여기에 무뎌지게 되면 육신에 속한 사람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엎드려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님, 나를 붙잡아 주세요. 성령의 인치심의 기도가 이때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꼭 그렇습니다. 어떤 한 부분에는 성장하는 것 같다가도 꼭 내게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문제에 부딪히게 되면 꼭 그 문제에만 나는 어린아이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육적인 삶의 대표적인 나타나는 일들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시기와 분쟁입니다. 끊임없이 나의 영역 속에서 나의 믿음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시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기는 다른 사람이 잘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누구나 우리 모두에게 다 있습니다. 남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것. 그런데 이건 누구에게 있느냐? 다른 업종에서는 있지 않습니다. 꼭 같은 동종업종일수록 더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노래 잘하는 신충식 집사님에게 시기가 없습니다. 설교 잘하고 목회 잘하는 다른 목사님을 시기하는 것이지요. 우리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시기하십니까? 그러지 않지요. 골프 잘 치는 사람 시기하지 엄한 목사를 시기하는 사람은 우리 Hanmee교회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동종업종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딸은 엄마를 시기하고 아들은 아빠를 시기하고 항상 같은 부분에 시기가 있는 것입니다. 예, 내가 잘하는 것, 내가 인정하는 것, 내가 인정받고 싶은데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거기에 그만 우리는 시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은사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내게 잘할 수 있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잘할 수 있는 공동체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인데, 여기에서 어떻게 우리가 시기와 분쟁을 이겨내는가? 이것이 바로 거룩으로 나아가는 길인 것입니다. 육에 속한 세 번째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성령이 주시는 은사와 성령이 주시는 은혜를 구별 못한다는 것입니다.
대개 우리가 성령의 은사는 사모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은혜를 등한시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은혜가 어떻게 다른가? 자, 모든 은사는 성령이 주십니다. 찬양하는 은사, 또 가르치는 은사, 목회하는, 목양하는 모든 것은 성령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은사가 있다고 해서 육적인 삶을 벗어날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가? 남에게 유익하게 하려고요. 인격의 변화를 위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보이는 삶을 살아가려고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은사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지적인 은사가 있다면 지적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고 그 지혜, 지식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들을 유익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힘이 있다면 그 힘을 생활화해야 하는 것입니다. 은사가 잘 발휘될 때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기억하십시오. 은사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육적인 사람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 주신 은사를 발휘할 때 여전히 육적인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리더들과 목회자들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것은 은사를 받아서 사역은 잘하지만 삶에 있어서 여전히 육적인 삶을 벗어나지 못할 때 계속해서 육적인 삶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육적인 삶을 벗어나는 일은 바로 성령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은사를 사모하기도 해야 하지만 은사, 은혜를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사모한다는 것은 감정적으로 변화가 일어나는 것 아닙니다. 뭔가 시원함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은혜가 역사하면 결과가 나타나는데 은혜의 역사에는 반드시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가? 바로 내가 죽는 일입니다. 은혜는 나를 소멸시킵니다. 은혜가 하는 일은 내 자아의 욕구를 소멸시키는 겁니다. 나를 꽉 묶어서 성령의 이끌림 속에 넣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은혜가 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 근데 자꾸만 은사만 사모하지 은혜를 사모하지 않습니다. 은사만 사모하다 보니까 내가 잘하고 싶은 것만 있다 보니까 우리는 남이 잘했을 때 그것을 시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를 사모하기도 해야 하지만 은혜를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방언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아무리 병을 잘 고치고 아무리 방언을 잘해도 은혜가 없으면 육신에 속한 자가 됩니다. 그래서 남을 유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은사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시기가 생겨나고 공동체 안에서 불편한 일들이 지속될 수 있는 것입니다. 육적인 일을 벗어나는 일은 바로 성령의 은혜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 안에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성령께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깊은 것을 깨달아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될 때 비로소 우리가 육체 가운데 벗어나게 되는 일은 바로 성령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질문할 수 있습니다. 나는 정말 육적인 삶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예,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오랫동안 안 해본 것 아닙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육적인 일에 벗어나려고 너무너무 노력했는데 왜 우리는 안 되는가? 싸움에서 잘못 싸웠습니다. 신앙생활 제대로 해보기 결심했는데 그때마다 무너졌다면 우리는 뿌리랑 싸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뿌리와 싸워야 합니다. 그 뿌리는 내 자신입니다. 내 자신의 욕망, 나와 싸워야지. 그래야 우리가 인격의 변화가 있고 인격의 변화를 통해서 믿음을 튼튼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신령한 삶을 스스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했거든요. 태어날 때부터 육신에 속한 사람으로 태어나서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신령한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육신에 속한 사람이란 구원을 받았으면서도 불구하고 아직 신령한 사람으로 못 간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은혜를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는 걸까요? 내 안에 나와 함께 내주하시는 그 성령, 그 성령의 인치심을 늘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이 우리를 신령한 사람으로 이끌어간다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가 회개하고 회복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란 매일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따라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날마다 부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부어질 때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신령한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령을 경험해야 합니다. 사실 쉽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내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을 어떻게 경험할까요? 내가 회개할 때 성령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개는 지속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우리를 거룩하게 한 일, 거룩한 성령님을 비로소 그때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인격이 변화되고 우리가 깊어지고 내가 달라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이 우리를 씻겨주시고 우리의 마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실 때 비로소 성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화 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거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어찌 우리가 거룩하지 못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씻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Hanmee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우리는 육적인 삶을 벗어버리고 신령한 삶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리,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더 노력하십시다. 벌써 전반기가 끝나고 이제 칠월 첫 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작심 삼 일, 나쁜 말 아닙니다. 삼 일마다 새로 계획을 세우면 되는 것입니다. 육 개월 지나갔으니 이제 칠월 첫 주부터 다시 한번 마음 먹으십시다. 진리 놓치지 마십시다. 하루 한 절이라도 그 작은 한 절이 나를 씻길 것입니다. 나를 회복시킬 것입니다. 나를 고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찬양하고 또 찬양으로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그렇게 씻겨지고 회복될 때 우리는 육적인 삶에서 벗어나 거룩한 삶을 살아갈 것이고 내 안에서 끊임없이 그 거룩을 위해서 일하시는 성령님의 역사, 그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Hanmee교회 되시기를, 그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요 이 시대의 부흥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부흥하는 교회, 사람이 많아지는 교회라고 이제 우리 더 이상 옛날 얘기하지 마십시다. 진정한 부흥은 무엇인가? 내 안에 나를 거룩케 하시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어제보다 조금 더 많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어제보다 조금 더 많이 기도의 시간이 나를 통해서 늘어나게 될 때, 그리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게 되고 내 안에 시기가 점점 사라지고 사랑이 생겨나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신령한 사람, 거룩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거룩의 부흥으로 나아갈 수 있는 Hanmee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 Hanmee교회는 거룩한 성령님으로 성령의 부흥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시기와 분쟁을 넘어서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는 거룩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더 묵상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고 회개가 지속되어지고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영성이 씻겨지고 회복될 때 비로소 우리는 거룩한 한 사람, 그 Hanmee교회는 그리고 거룩한 Hanmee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러한 부흥을 꿈꾸며 함께 나아가는 성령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 되는 영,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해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